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와 여자의 기본 헤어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기본이 될 수 있는 헤어스타일로 기본 두상을 가져와 봤고요. 복잡해 보이는 헤어들이 어떤 구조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헤어를 그릴 때 많이들 이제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헤어 구조가 이렇게 삼 단계로만 나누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머리와 옆머리, 그리고 제가 편의상 안감이라고 부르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헤드, 이런 두상을 그릴 때 구로 먼저 생각을 하고 여기서 머리카락들이 어떻게 돼서 흐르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헤드 모양을 크게 구로 생각을 해주고, 그러니까 정수리를 생각을 해줍시다. 그래서 여자와 남자 상관없이 모든 헤어는 이 정수리에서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수리를 찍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머리카락들이 여기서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형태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어, 바가지를 쓴 것처럼 이렇게 두상을 따라서 결들이 이렇게 생기는 형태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머리카락들이 이제 길이들 때문에 이런 자잘한 모양들이 생긴다든지 그로 인해서 이제 머리카락들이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기본 구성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이렇게 구를 타고 흘러내리는 형태이다 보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주시는 거에 익숙해지시면 머리카락도 어려움이 이제 좀 줄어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앞머리와 옆머리, 안감이라고 부르는 구역들이 어딘지 잠깐 살펴볼게요. 그래서 남자의 경우에는 앞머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마 부근에 드리워져 있는 구역들을 다 앞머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묘사적으로는 앞머리 묘사를 제일 중요하게 좀 꼼꼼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역을 나눠줘서 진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섹션을 나누자면 어, 요 정도로 앞머리가 보여질 수 있겠죠? 이쪽 뒤로는 머리 정수리나 이제 뒷머리 쪽으로 해당이 되니까 이마 쪽에 붙어있는 이런 부분들만 앞머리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자의 경우에도 이마 가르마로 시작이 되는 이마 쪽을 들이오면서 앞머리의 역할을 해주는 부분들. 여자들 앞머리를 이제 구역을 잡을 때도 이렇게 삼각형으로 잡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도 똑같이 이런 부분으로 잡아줍니다. 여자의 경우나 남자의 경우에도 지금 가르마가 이렇게 일자로 타지는 어, 머리로 보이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앞머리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머리 부분은 앞머리 옆쪽으로 붙어있는 머리가 되겠죠? 그래서 여자를 먼저 살펴보면 이제 헤드의 옆면으로 보여지는 여기가 이렇게 다 옆머리죠? 그래서 여기가 전체로 다 옆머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 옆머리. 어, 옆머리와 앞머리가 만나는 구간이라든지 머리가 흐르면서 어, 생기는 이런 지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드로잉으로도 표현을 해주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남자의 경우에는 옆머리가 여자보다는 짧죠. 전체적으로 기장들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흐르는 머리는 아니라서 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뒷머리까지 합쳐서 옆머리로 묶어줄게요. 요런 느낌으로 어, 길이감을 생각을 해보면 요렇게 옆머리 톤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안감이라고 부르는 구간은 어디인가 살펴보자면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구렛나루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귀와 맞붙는 그런 부위들, 그리고 뒷덜미, 목 뒷덜미에 닿는 부위들, 뒷머리들을 이제 굉장히 짧게 깎아서 이제 짧은 길이를 유지하는 머리 스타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는 거의 이제 머리카락들이 많이 삐져나오지 않고 헤드 쪽에다가 이렇게 딱 붙는 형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는 이쪽을 거의 눌러주고 가기 때문에 이쪽을 안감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안감이 어디이냐?
여자의 머리카락을 긴 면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면에 대한 뒷면, 면이 이렇게 흐른다면 뒷면과 앞면으로 나누어질 수 있겠죠. 이렇게 봤을 때의 앞면과 뒤로 나누어질 수 있는데 이 뒷면들을 그려주는 거예요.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 안감을 우리가 구분을 하는 게 굉장히 묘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안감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꼼꼼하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살짝 머리카락 안쪽으로 보여지는 구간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구성으로 크게 기본 구조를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자는 짧은 머리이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앞머리와 옆머리, 어떻게 보면 머리 뚜껑, 그리고 안쪽 머리로 나누어지고, 여자의 경우에는 이제 긴 머리를 많이 그리기 때문에 길게 흐르는 면을 통해서 네, 표현을 해주고, 앞머리와 이제 긴 옆머리, 그리고 옆머리의 안쪽 면들, 요렇게 크게 나누어서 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수리 쪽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흐르는 방향과 함께 이런 구조들을 같이 살펴보면은 머리카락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자와 남자의 종류별 헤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 헤어 종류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 길게 뒷머리들과 함께 단발 그리고 묶은 머리들을 같이 가져왔습니다. 형태적으로는 이렇게 드로잉으로 먼저 그려보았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여자 헤어라고 했을 때는 길이감이 긴 기장을 이제 주로 그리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흐르는, 길게 정수리부터 이렇게 쭉 흐르는 이런 방향으로 먼저 힘과 중력의 작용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묶은 머리들은 이제 앞머리는 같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지만 이렇게 묶은 부분으로 힘이 작용을 하면서 뒷머리들이 이렇게 꼭지점으로 모이는 이런 흐름들로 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게 얼굴을 타고 흐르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헤어를 볼 때도 크게 크게 보는 습관이 중요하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렸던 기본 헤어 구조를 생각을 해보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제가 앞머리와 옆머리를 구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안감을 나누는 거를 가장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투톤을 진행을 했던 것처럼 헤어도 이렇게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 이제 안쪽 면, 바깥면과 안쪽 면으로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이런 구간들이 생깁니다. 안감과 겉감으로 네, 편의상 말을 그렇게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자애 같은 경우에는 긴 천을 이제 헤드에다가 걸쳐 쓴 것처럼 겉표면이 생기고 여기가 안쪽 면이 생기는 구조로 먼저 이렇게 크게 봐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겉감과 안감으로 나눴을 때 헤어를 정말 크게 단순하게 볼 수 있는 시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드로잉에서나 이제 묘사를 할 때도 너무 바로 상세하게 나누는 것보다는 이렇게 예시처럼 큰 수건을 쓰고 있는 것처럼 이제 겉과 먼저 나누는, 여기가 아니겠죠? 겉과 안을 나누어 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어, 명약 표현이 되기 때문에 큰 면에 대한 간단한 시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았을 때도 이제 보기가 조금 더 쉬운 어, 표현들이 나올 수 있겠죠? 너무 자잘한 표현들이 나오면 오히려 정보값이 너무 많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볼 때 굉장히 부담스럽거나 묘사가 너무 많거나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머리카락도 크게 면으로 나누어서 먼저 들어가.